돌아왔어요. 4편인지 5편인지 모르겠네. 어서 4편일 걸 아마?
5편. 3편이지.
내가 아까 3편을 올렸거든? 그럼 4편일 거야. 야, 그만해!
이따 줄 거야.
나 지금 해야 되는데 싫어.
응?
나 지금 실험해야 돼. 이거 갖고 놀아.
지훈아, 요즘 엄마한테 문자 왔어 안 왔어?
안 왔어.
전화나.
아, 조용히 하라고 이따 말해.
왔어 안 왔어? 그거만 얘기해.
네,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. 자, 이제 주세요. 할 거예요.
네?
주세요.
왜요? 나 이거
저 이제 할 거라고요.
아, 싫어.
귀 먹었나요?
아, 싫어요.
아니, 가지세요, 그럼.
아, 이거 만들 거야. 내가 폼플라이 좀 보잖아.
반말 쓰지 마.
이쁘잖아요. 이쁘면 잘해?
이뻐서 다야. <laughs>
그래, 예뻐서 닫아.
요즘에 이런 거 나오죠, 여러분. 화풍도전. 어? 됐다, 조금. 좀 됐다. 포맥기. 여기 통이 있거든요. 얼마큼 들어간지 한번 봐야겠다. 와, 진짜 조금 들어갔어. 수저 등장. 꺼내주기. 어? 영상에서 좀 진하게 나온다.
응?
영상에 좀 진하게 나와.
왜?
근데 진짜 연한데. 그냥 하늘색인데 여기는 약간 파란색이네. 오, 이렇게 좋아요. 아, 진짜. 정말 짜증나게 만드시네요, 님이. 너는 나. 너는 너, 나는 나.
넌 발, 난 손가락. <laughs>
넌 발가락, 난 손가락. 그 급식실에서, 급식왕에서 보세요. 넌 발가락, 난 손가락. 네가 무슨 송민도야? <laughs> 선생님, 정답은 알려줘. 너 왜 이렇게 와? 겁이나, 겁이나, 예. 겁이나, 겁이나, 예. 한번 쳐보세요. 저희가 지금 연기한 거예요. 나 왜 이상한 소리 만들어?
껌이나, 껌이나.
겁 말고 겁. 겁이나.
겁이나,
겁.
겁, 겁이나, 껌이나.
어. 아이, 꿈이다 말.
검, 검!
그러니까 겁민, 곰, 겁이나 겁. 겁.
겁이나, 겁이나.
예.
예.
겁이나, 겁이나, 예.
겁이나, 겁이나, 예. 겁이나, 겁이나.
꽃미남 꽃미다 얘.
꽃미나, 꽃미나, 예.
이거 좀 느낌 좋다. 어? 수저 날려버렸어. 껌이나 껌이나. 아니 실제로는 좀 진하거든요? 이거 좀 연하다. 왜 이러지? 숫자 왜 이래? 자, 혼자서 좀 초록이가 떨어집니다. 여러분, 이 액계는 풀베서 딱 자기 딱 좋은 액계였죠? 잘 가렴. 잘 가래, 이거. 여러분, 이거 혹시 액계 섞인가요? 좋은 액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까지는 해야지. 야!
응.
초장 왜 이래?
어?
에? 초장 왜 이래?
쏘까?
여기서 좀 연하? 어? 이 민트색인데 왜? 왜 이래? 한번 보여주자.
<laughs>
얘는 똑같은 색이네. 뺏어갔죠.
울지 마, 이나.
뭐라고 했나?
이나라고 했어.
이걸로 한 대 맞아보고 싶나?
네. <laughs> 와, 완전 시원하다.
여러분, 한번 진짜 때리는 모습을 봅시다.
와, 나 안 아프다. 껌이나, 껌이나.
여러분, 인형 얼부님 다 구독 취소해주세요. <laughs> 아, 미안해. 구독, 네, 인형 얼부님 구독 쪽쪽 눌러, 쪽쪽?
꾹꾹.
쪽쪽.
꾹꾹. 꾹꾹꾹. 빠빠빠. 꾹꾹. 빠빠빠. 빡빡빡 눌러주세요.
빡빡이.
빡빡이. 빡빡이 영상 봐주세요. 빡빡이 영상이 완전 많습니다.
여러분, 원래